Amen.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교회 모임을 믿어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믿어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걸 믿어요.
다시 사는 것을 믿어요.
다시 사는 것을 믿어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요.
아멘.
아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님 내 마음의 주인 여호와 경외해. 하나님 내 마음의 통치자, 바른 길을 지켜가네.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님 내 마음의 주인 여호와 경외해. 하나님 내 마음의 통치자, 바른 길을 지켜가네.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Hello, Ginger children. How are you, everyone? I hope you are all still fired up. Last week we learned about how to be a good friend, and this week we also still learn about being a good friend. What is a good friend? Besides sharing God's word to them, and also we can help them to bring them closer to Jesus day by day. Maybe we can be a good friend, like listen to them, and also we can encourage them to have hope and to be healed, right? So, do you have any best friend? Yes, we can study together, we can do homework, we can read the Bible together, pray together. And this week we are going to listen from 전도사님 about the story about a paralyzed man with four good friends. Don't you want to listen and to know what did they do to their friend? Yes, okay, let's pray and prepare our heart. Are you ready, everyone? Let's pray. God, our Father in heaven, you are our true friend. You are kind, compassionate, and you are full of love, Father. Thank you, Father, for being our friend that we can trust wholeheartedly. God, we are going to listen to the story of how to be a good friend, Father, that we can share our life and also we can bring them even closer to you, Father. Please, Lord, forgive all our sin. Sometimes we can be very feel selfish and jealous, Lord, and mean to our friend. Help us, Father, and empower these children and also the family, the parents, and anyone who listen to your words, that we can learn, Lord, to be a good friend like you. Thank you, Jesus. We want to submit our prayer into your mighty name. Amen. Okay, everyone, let's prepare our heart and stay healthy, everyone. Okay, love you. Bye-bye.
기린쌤, 기린쌤, 어떻게 하면 항상 하나님 편에 설 수 있을까요?
그건 말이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에베소서 6장 17절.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에베소서 6장 17절 말씀. 안녕.
서로 도와주는 친구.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마가복음 2장 5절 말씀. <laughs> 우리 같이 해보자. 즐거운 일을 함께 해요.
친구야, 이것 좀 먹어봐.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먹어요.
친구야, 걱정하지 마. 너를 위해 기도할게.
힘든 일을 겪으면 위로해요. 서로 도와주고 위로하고 안아주는 친구들이 가버나움 마을에 살았어요. 그런데 친구들 중 한 명이 많이 아팠어요. 중풍병에 걸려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laughs> 얘를 어쩌면 좋아. 친구야, 어서 일어나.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보고 마음이 아팠어요. 아픈 친구에게 약과 음식을 챙겨주고 따뜻한 이불도 가져다 주었어요. 친구가 하루빨리 낫길 바랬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사람들이 말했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대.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고쳐주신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계신 집으로 몰려왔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어요. 중풍병자의 친구들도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어요.
예수님이라면 아픈 친구를 고쳐주실 거야. 어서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가자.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데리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갔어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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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드디어 예수님이 계신 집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러 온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가까이 다가갈 수 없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이 친구 좀 봐주세요. 이 친구 좀 고쳐주세요.
친구들이 큰 소리로 외쳤지만 예수님에게 들리지 않았어요.
큰일 났어. 예수님이 너무 멀리 계셔. 우리의 말이 들리지 않아.
하지만 이대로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꼭 낫게 해주고 싶었어요. 친구들에게는 예수님만 만나면 아픈 친구의 병이 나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아하! 그때 친구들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이렇게 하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거야.
친구들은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지붕을 뜯어 구멍을 냈어요. 지붕에 있던 나무 조각들과 먼지들이 후두둑 후두둑 집 안으로 떨어졌어요.
어? 이게 뭐야?
집 안에 있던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구멍난 천정을 쳐다봤어요. 그때 친구들이 아픈 친구를 줄에 달아서 바닥으로 내렸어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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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저것 봐! 지붕에서 사람이 내려온다.
사람들은 아픈 친구가 바닥에 내려올 때까지 수군거렸어요. 드디어 아픈 친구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은 지붕을 뜯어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아픈 친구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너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다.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기 위함이란다.
예수님은 다시 아픈 친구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서 너의 이불을 들고 집으로 가라.
그러자 아픈 친구가 벌떡 일어났어요. 이 모습을 본 친구들은 정말 기뻤어요.
와, 친구의 중풍병이 드디어 나았어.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친구들은 서로 안고 방방 뛰며 기뻐했어요. 중풍병이 나은 친구도 정말 기뻐했어요.
예수님, 병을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아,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도와줘서 고마워.
성큼성큼 병이 나은 친구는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누워있던 이불을 들고 걸어나갔어요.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우와, 놀라워. 예수님이 중풍병을 고쳐주셨어. 이런 일은 처음 봐. 너무너무 신기해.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친구들은 중풍병자 친구를 도와주었어요.
예수님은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을 고쳐주셨어요. 아픈 친구를 예수님에게 데려간 친구들처럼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도 서로 도와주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지요? 오늘은 서로 도와주는 친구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어요. 이스라엘에 가버나움이라는 동네가 있었어요. 그곳에는 아주 아주 사이가 좋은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이 친구들은 맛있는 게 생기면 혼자 욕심쟁이처럼 먹는 게 아니라 함께 나누어 먹고, 행복한 일이 있으면 함께 모여서 기뻐해주고, 또 슬픈 일이 있으면 함께 울어주면서 힘을 내도록 위로해주는 친구였어요. 그런데 이 친구 중에 한 명이 많이 아팠어요. 바로 중풍병이라고 움직일 수도 없고 일어날 수도 없고 혼자 걷지도 못하는 그 병에 걸린 거예요. 친구들은 몹시 슬펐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 그 아픈 친구의 병을 낫게 해주고 싶었어요. 그런데 아주 아주 기쁜 소식이 들렸어요. 바로 그곳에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다른 동네에서도 이미 많은 아픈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거든요. 이 친구들은 예수님이 계시는 곳으로 친구들 데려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아픈 친구를 들것에다가 이렇게 태우고 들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갔어요. 그런데 그곳에는 너무 많은 사람이 있어서 친구를 예수님 앞에 데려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어떻게 했죠? 맞았어요. 바로 지붕을 뜯어내고 그 친구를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이렇게 밧줄을 달아서, 들것에 밧줄을 달아서 예수님 앞으로 내려가게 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아픈 사람의 친구들을 보셨어요. 그리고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아픈 사람의 병을 낫게 해주셨어요. 우와, 아픈 사람도 너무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그 친구들도 많이 많이 기뻐했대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바로 믿음의 친구는 이런 거예요. 누군가 아픈 친구가 주변에 있나요? 속상해하는 친구가 주변에 있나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가서 그 친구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거나, 아니면 그 친구가 그 슬픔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꼭 안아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믿음의 친구는 그 아프고 힘든 친구가 예수님께 나아가서 모든 슬픔을 다 위로받고 다시 행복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친구래요. 우리 사랑스러운 제이엔젤스 모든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이 서로서로를 사랑해주고 도와주고 더욱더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함께하는 멋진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아픈 친구의 친구들은 아픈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아픈 사람의 병을 낫게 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엔젤스 모든 친구들도 서로서로 도와가며 또한 예수님께 믿음으로 든든히 서는 멋진 하나님 나라의 꿈나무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와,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정말 정말 잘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 모든 엔젤스 친구들이 서로 도와주면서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튼튼하게 세워가기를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 나라의 꿈나무들의 이름을 오늘도 전도사님이 콕콕콕 부를 때 우리 친구들이 있는 자리에서 씩씩하게 네 하고 대답해 주세요. 네! 옥서연, 송아린, 장민우, 이준하, 이지아, 이주안, 전수현, 김유안, 홍진주, 안단우, 유태란, 김지호, 김지유, 김준서, 한채인, 이주안, 송민규, 한재인, 한아영, 임비야, 손사라, 정이든, 장세민, 이서연, 최지혜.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씩씩하게 대답해 주어서 정말 정말 고마워요. 오늘 말씀에서 들었던 중풍병자의 친구들처럼 우리 모든 엔젤스 친구들이 마음이 아픈 사람들에게, 그리고 정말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그 모든 사람의 손을 잡고 예수님께 인도하는 멋진 예수님의 일꾼들, <laughs> 예수님의 친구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혹시 우리 주변에 아픈 사람이 있거나 그리고 사랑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우리 모든 엔젤스 친구들이 그 사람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일주일도 멋진 예수님의 제자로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우리 친구들 예배의 자리에서 함께 만나줄 수 있지요? 전도사님하고 약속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씩씩하게 일주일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안녕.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의.